너 위험함, 너 위험함.
Reload.
끝.
Got him. Broken enemy shield.
필? 아니, 안 봐도 될 듯.
Broken enemy shield.
오케이, 그래. 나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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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.
아, 오케이.
Another wee pick me up. A
저도 뺐.
뛰는 중.
wee nutsy right here.
아.
I cracked that hooligan shield.
칠십.
Reloading.
더 있는데.
다운.
Broken enemy shield. Well,
어, 나 죽음.
야, 거기 안에 뭐,
아, 한 명이야, 한 명이야. 죽여, 죽여, 죽여.
being shot.
오른쪽, 오른쪽.
야, 할만하다.
Enemy. Oh, just a wee.
나이스. 아니?
맞아, 맞아.
됐어.
아, 맞다, 맞다.
Crack that hooligan shield.
야, 씨발, 바로 탄다고?
Reloading.
대바잖아, 씨발놈들아. 따라가, 따라가, 우리 따라가, 우리 따라가.
따라가? 안 놓쳐?
안 놓쳐.
어, 끝까지, 지금 끝까지 쫓아갈까?
와, 오케이.
<laughs>
좋아.
오케이.
어, 따라가.
바로 간다.
저희 소통이요.
하이. 저희 소통해요.
저희 통해요, 저희.
저희 소통해요.
저희 소통이요. 저희 소통이요. 어디 가세요?
저희 소통해요.
그래서 저희 소통해요.
저희 소통이요. 어, 저기 있다. 저 앞에 있어.
앞에 소리 나긴 해.
저 앞에 있어. 저 앞에.
Darlings, baddie nearby. Here's a pick me up, pal.
아니에요. 저 타면 죽잖아.
Reloading.
펜.
Thanks, jump jet.
한 팀 내렸다.
음.
니네 쪽으로 내린 것 같은데?
어, 내 앞에 있어.
어, 어디 쪽으로 내린 것 같던데.
원하던데?
An enemy shield.
원하도 왔다.
아, 나도 맞네.
애쉬 백.
여기 하나.
어? 와, 이거 망했네?
Unreloading
<laughs> 씨발. 링이 너무 더러운데? 어, 어, 어.
야, 브라필.
괜찮다.
어라? 어, 나 죽을지도?
Broken enemy shield.
두 명 깼어, 두 명 깨놨어.
밀까? 테너원.
와, 망했는데.
옥텐 필, 옥텐, 옥텐 크랙. 나도 필.
Broken enemy shield.
망했어, 우리. 우리 팀은 망했어.
야, 눕혔어, 눕혔어, 눕혔어.